전기 산업 기사 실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과년도 기출문제 15문제 시작하겠습니다. 1번 발전기를 병렬 운전하고자 할 때 병렬 운전이 가능한 조건 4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기전력의 파형이 같을 것. 두 번째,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세 번째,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을 것. 네 번째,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 자, 파형, 크기, 주파수, 위상. 다시 한번 파형, 크기, 주파수, 위상. 2번 전기설비의 보수 점검 작업의 점검 후에 실시하는 유의사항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단락 접지기구의 철거. 두 번째, 작업자에 대한 위험 요소 확인 및 제거. 세 번째, 표지판 또는 시간장치 철거. 3번 허용 가능한 독립 접지의 이격 거리를 결정하는 세 가지 요인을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전위 상승의 허용값. 두 번째, 발생하는 접지 전류의 최대값. 세 번째, 그 지점의 대지 저항률. 4번 피뢰기 설치 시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피뢰기 절연저항 측정. 두 번째, 피뢰기 애자 부분 손상 여부 점검. 세 번째, 피뢰기 1, 2차 측 단자 및 단자 볼트 이상 유무 점검. 5번 차단기에 비하여 전력 퓨즈 이용 시 장점 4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차단 용량이 크다. 두 번째, 소형 경량이다. 세 번째, 고속도 차단이 가능하다. 네 번째, 유지 보수가 간단하다. 6번 삼상 농형 유도 전동기의 제동 방법 중 역상 제동에 대해 쓰시오. 정답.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3상 중 2상의 접속을 바꾸어 역방향으로 토크를 발생하여 급제동하는 방식이다.
7번 피뢰기의 송유와 제한 전압에 대해 쓰시오. 정답. 피뢰기의 송유, 서지를 대지 방전 후 정상적으로 흐르는 전류. 제한 전압, 피뢰기 동작 중 단자 전압의 파고치. 8번 대지 저항률을 낮추기 위한 접지 저감제의 구비 조건 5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저감 효과가 클 것. 두 번째, 지속성이 있을 것. 세 번째, 안전성이 우수할 것. 네 번째, 전극을 부식시키지 않을 것. 다섯 번째, 전기적으로 양도체일 것. 9번 전력 계통에 설치되는 blow reactor는 무엇을 위하여 설치하는지 쓰시오. 정답. 페란티 현상 방지. 페란티 현상 방지. 10번 접지 저항을 줄일 수 있는 방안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화학적 저감제를 사용하여 접지 저항을 줄인다. 두 번째, 매설지선, 심타법, 메쉬 접지법, 접지극의 병렬 접속을 사용한다. 세 번째, 도전율이 양호한 접지 재료를 사용한다. 11번 정전기 대전의 종류 4가지와 방지대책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자, 종류는 유동대전, 마찰대전, 박리대전, 분출대전. 방지대책 정답. 습도 증가, 인체의 대전 방지, 제전기 사용. 자, 정전기 대전의 종류 4가지 그리고 방지대책 3가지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2번 공장 조명 설계 시 에너지 전략 대책 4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고역률 등기구 채택. 두 번째, 창측 조명기구 개별 점등. 세 번째, 고조도 저휘도 반사각 채용. 네 번째, 재실 감지기 및 카트키 채택. 13번 변압기 병렬 운전 조건 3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극성이 일치할 것. 두 번째, 퍼센트 임피던스 강하가 같을 것. 세 번째, 1, 2차 정격 전압이 같을 것.
14번 전압을 균일하게 하기 위한 충전 방식의 명칭과 방식을 쓰시오. 정답 명칭 균등 충전 방식. 명칭은 균등 충전 방식. 자, 다음 방식. 정답은 1개월에서 3개월마다 1회 정전압으로 10시간에서 12시간 충전하여 각 전해조의 용량을 균등하게 한다. 15번 기존 광원에 비하여 LED 램프의 특성 5가지를 쓰시오. 정답 첫 번째, 효율이 좋다. 두 번째, 친환경적이다. 세 번째, 수명이 길다. 네 번째, 소형 및 경량이다. 다섯 번째, 발열 및 자외선이 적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전기산업기사 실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주관식 단답형 위주 15문제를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실력을 쌓으면서 우선적으로 이런 이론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제시되는 답안들 하나하나 공부하면서 점수를 높여가시기 바라겠습니다. 1에서부터 최근 올려지는 내용들 하나하나 공부하신다면 핵심 내용에 대한 이런 이론적인 문제들은 맞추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또 다음 회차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